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또 한동안 열지 못했던 담곰 굿즈들을 열어보겠습니다. 와! 혹시 내가 담곰 사랑을 잊은 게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담곰러 여러분들은 큰 오산입니다. 아주 오산이고요. 그동안 저는 농담곰 이모티콘도 차곡차곡 사 모으고 있고 직구한 아이템도 있고 이번에 또 가챠도 새로 나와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오늘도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먼저 뭐부터 열어볼 거냐면 anovachara 샵에서 구매를 했던, 언제 구매했는지 기억도 안 나네. 한 달은 넘었고 두 달도 넘었나? 여기 이 친구들은, 얘네 두 개는 이제 소개를 할 거고, 이 친구들이랑 이 가챠는 제가 이미 공개를 했던 아이들이니까 궁금하시면 여기 클릭해 보시면 볼 수 있고요. 자, 이거는 뭐냐면 딱 봐도 옷이죠. 옷인데 새 거잖아요. 이거는 주문을 해서 받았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laughs> 일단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가지고 있는 두더지 고로케 합창단 가챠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아 하고 있는데 모구라 고로케, 두더지 고로케인데 라지를 샀는데 우리나라 라지가 큰 건지 현지 라지가 작은 건지 아니면 내가 몸이 커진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이 티셔츠를 샀는데 안 맞아요. 작아요, 작아. 그래서 여기 보면 2,900엔에 세, 그래서 30,000원이 넘는 티셔츠인데 단 한 번도 입지를 못했습니다. 택은 귀엽네. 담곰이. 이 티셔츠에 이 두더지 고로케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는데 입지 못하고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만 하고 다시 소중히 접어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가 한번 안 맞는 거 억지로 입어보려고 했는데 되게 옷을 잘못 만든 것 같아요. 흰 티셔츠는 이렇게 비치지 않는 게 중요한데 여기 보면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이렇게 보이죠? 되게 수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보통 여름에 티셔츠 한 장 단품으로 입는데 그러기에도 좀 별로인 것 같고 제 돈 주고 샀는데 입을 일은 없을 것 같은 티셔츠입니다. 자, 그러면 큰 거부터 볼까요? 짜잔! 요거는 지난 아마 직구했던 박스도 다 버려가지고 언젠지 모르겠는데 담곰이의 6주년을 6살 생일을 기념하면서 나온 농담곰 인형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인형도 마찬가지고요. 얘도 6살을 기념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저도 사놓기만 하고 드디어 뜯어보는데 열어보면 짜잔! 초가 6개죠. 6살. 그리고 발그레한 담곰이가 베이스고 얼굴에 리본을 매달고 있고 몸에는 anniversary라고 써진 띠를 두르고 있어요. 뒷모습은 이렇게 단순하고요. 가격은 여기 보면 택에 이렇게 써졌어요. 지분츳코미쿠마 6번째 생일. 그래서 이렇게 일러스트도 귀엽죠. 뒤 보면 가격은 살인적입니다. 3,000엔에 세니까 33,000.
33,000원짜리 인형입니다, 여러분. 아주 고급 인형이고요. 자, 그러면 얘는 이 친구들이랑 똑같이 나온 모찌떡 6주년 인형인데 너무 귀여워요, 얘도. 짜잔. 6주년 기념으로 나온 초 6개 보이시죠? 이렇게 6주년 담고미. 얘도 똑같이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고 모자 쓰고 리본도 이렇게 매져 있네요. 택은 이렇게 똑같고 가격은 1,500엔에 1650엔이겠네요. 역시 마찬가지로 작은데 살인적인, 얘 두 배 가격인데 크기 차이는 캐릭터 굿즈는 가격이 매기는 사람 마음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얘는 좀 통통한데 얘는 좀 짜부처럼 보이죠? 사실 이렇게 짜부가 아니고 짠, 얘도 이렇게 금방 통통한 담곰인데 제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놓고 잘 배치를 한다고 껴넣어가지고 좀 눌린 거였어요. 이렇게 똑같습니다. 담고미는 이렇게 얘는 기본 담고미, 얘는 6주년 담고미. 기본 담고미는 1200엔에 3였네요. 얘가 300엔 비싸네요. 이 리본이랑 케이크랑 휘장값이죠. 그리고 이 스페셜 택값입니다. 6주년 담고미까지 함께 보셨고, 이제 메인은 바로 이 가챠인데 제가 이 가챠들이 뜯고 싶어서 밀렸던 이 친구들도 개봉하고 티셔츠도 보여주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5개 가챠, 이 가챠 보이시죠? 또 가까이 보여드려야지. 이미 보셨었겠지만 짠, 이렇게 위로 아래로 달 수 있는 키체인 마스코트였거든요. 근데 굿스마일 컴퍼니라는 피규어를 제작하는 회사에서 농담곰 라이센스를 샀는지 가챠로 계속 발매를 해주고 있어요. 너무 행복한데 이번에도 이렇게 5종인데 라인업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5종 얼른 열어볼게요. 첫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첫 번째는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있는 담고미. 얘네가 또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는 게 컨셉이에요. 이번 이 담고미 특유의 오리지널 담고미 특유의 느낌이고, 가챠라서 약간 얼굴에도 흠집이 조금 있어서 아쉬운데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지? 귀여운 담고미. 약간 이 느낌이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첫 번째 귀여운 담고미 이렇게 봤습니다. 띠지 보면, 띠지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분츳코미쿠마 이렇게 라인업이고 총 5종입니다. 하나씩 직접 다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이건 거의 1+1급으로 혜자죠. 6종인가 했는데 얘네 두 개가 한 번에 들어있더라고요. 행복. 근데 왜 얘 때는 이거 하나씩 들어있었지? 열받네. 이렇게 두 개 같이 들어있을 거면 그전에도 그랬어야지. 짠! 와, 이 두더지 고로케는 이 찡그리는 표정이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기본 표정도 귀엽지만 찡그리는 표정 귀엽죠. 얘도 하나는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는 느낌, 하나는 이렇게 위풍당당한 느낌인가? 표정은 또 아무렇지 않은 느낌인데 단순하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농담곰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다 이렇게 단순하게 짝이 없습니다. 위에 keychain이 달려있는데 사실 저는 피규어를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keychain이 달려있는 건 좀 아쉽더라고요. Keychain 말고 그냥 가챠가 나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가챠 열어봐야죠. 담곰이 가챠들도 제가 몇 개 있는데 또 찾아야 돼. 자, 하나, 둘, 셋. 짜잔. 짠! 세 번째는 귀여운 시바가 나왔습니다. 시바. 시바견 아시죠? 그 시바입니다. 와, 너무 예뻐. 진짜 예쁘죠? 이 시바견은 이름도 그냥 시바고, 농담곰이 위험에 처했을 때 농담곰 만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찐 농덕러라면 아실 텐데, 농담곰이나 두더지 고로케가 위험에 처했거나 곤란한 상황에 빠졌을 때 자주 와서 구해주는 아주 의로운 친구입니다. 너무 좋아요. 얘도 이렇게 귀엽게 앞으로 나란히 하는 모습으로 나왔고 진짜 예쁘다. 뿌듯. 그리고 네 번째는 저기 인형으로 있는 친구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맞아요. 네 번째는 아시죠 여러분? 이제 절대 농담곰 아버지가 아니고 농담곰 친구인 퍼그상입니다. 퍼그상은 주름도 그렇고 여기 또 수염 자국처럼 보여서 진짜 농담곰 아버지같이 보이긴 하네. 담곰이의 친구라는 거, 친한 친구. 이모티콘 보면 담곰이랑 퍼그상이랑 같이 놀래는 표정이 또 몇 개 있거든요. 너무 귀여워. 짱 귀엽다. 그리고 마지막이 대박이에요. 마지막, 솔직히 마지막 때문에 반해가지고 제가 샀는데 마지막 가챠 빨리 열어볼게요. 아, 행복해. 저는 농담곰 굿즈 열 때는 진짜 왜 이렇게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고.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짜잔! 바로 농담곰 가챠 시리즈로 처음 등장한 추파카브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추파카브라도 농담곰 시리즈에 등장하는 캐릭터인데요. 되게 능력자 캐릭터로 또 나오거든요. 이 뒤에 보면 이렇게 추파카브라 특유의 이 뾰족뾰족 이것도 있고 꼬리도 달려있고 얼굴은 귀엽고 똘망진 눈하고 있는데 얘도 시바견과 마찬가지로 담곰이와 두더지 고로케를 구해준 전적이 있는 아주 괜찮은, 빨개서 좀 엽기적이면서도 귀여운 친구입니다. 그래서 처음 등장한다고 했을 때 또 마음에 들어서 바로 사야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이 열어본 가챠 5종 이렇게고요. 일렬로 한번 세워볼까? 이 띠지처럼 세워보려고요. 짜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띠지에 나온 대로 완성입니다. 너무 귀엽죠? 귀여워. 마음에 드네요. 위에 고리만 조금 아쉽다. 어쨌든 이렇게 농담곰 가챠 함께 봤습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저랑 같이 농담곰 인형부터 농담곰 티셔츠, 그리고 농담곰 이렇게 가챠까지 함께 봤는데요. 저는 항상 농담곰 영상만 찍으면 너무 귀여워서 마음이 몽글몽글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농담곰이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